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에서 전유진 가수가 불러준 꼬마 인형이 느닷없이 불륜 미화곡이라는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에 작사가 장경수님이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 그렇거나 말거나 전유진이 부른 꼬마 인형은 급속도로 유튜브 조회수가 치고 오르며 업로드 3일째인 오늘 12월 9일 예상했던 대로 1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어제 오후 9시쯤에 82만 뷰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만 하루 만에 약 20만 뷰 가까이 추가되었습니다. 지금 시각이 12월 9일 9시 50분입니다. 그리고 댓글만 21,567개의 엄청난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선이 치러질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200만 뷰는 거뜬할 것으로 보입니다. 팬 여러분들은 유튜브 시청도 하시면서 온라인 투표 잊지 마시고 투표에 참여해 주셔야겠네요. 과연 이번 본선에서 집계되는 대국민 응원 투표 톱7과 1위는 누가 차지할지 관심이 쏠리는 부분입니다. 다음 화요일 3회 본선 1라운드 현장 지목전, 전유진 가수는 누구에게 지목을 당할지, 누구를 지목할지 어떤 방식으로 짜였는지가 궁금합니다. 예고편 영상에서는 전유진과 마스크걸이 나란히 올라와 있었는데요. 그렇게 지목 대상을 올려지지는 않아으리라 믿지만 행여라도 그렇게 지목이 된 건 아닌지 노파심이 듭니다. 김다현 양이 지금 현재까지도 2위를 고수하고 있는데요. 어제 82만 뷰로 경합을 벌였는데 아직까지 88만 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유진과 김다현은 지목 없이 결승까지 가기를 바라는 마음이며 어린 소녀들의 행운과 참가자 모두에게 행운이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